발생이 잘 봐주시고.
Three, two, one.
공포 조심해요. 해제, 콩님 해제. 아이고. 맥동 없는 사람들은 공포 좀 조심하고 뭉치세요. 해제, 이제 땡겨줘야 돼. 잠시만 땡겨줘요. 땡겨봐. 연시야. 아이고. 전발해드릴게요. 이거 상계, 끝나고 바로 상계. 공포 안 걸리게. 데모 같은 거 해주시고.
Three, two, one.
너무 멀리 있습니다.
선생님 일어나세요. 괜찮아요. 상계.
Three, two, one.
발산기. 짤 한번 더 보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Three, two, one.
이제 먹어주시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육중한 형상은 좀 조심해서 들어와요, 여러분. 오케이, 잘하고. 이용하시. 마지막, 이거 바로 상계예요. 알겠죠? 공포 있으니까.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Three, two, one.
아, 음따구나. 잘하네. 발산기 짤, 짤 바로 봐줘요. 조심해. 조금 이따가 주시면 좋은데, 명제 밀어봐요. 아이고, 왜 죽었대? 지금 별풍 꼬맹이가 도발해서 생존기 다 키고, 외생기 다 주세요. 외생기 없긴 하다. 껍질 하나 있다, 껍질 하나. 지금 연시향이 수호 한번 주시고, 별풍 꼬맹이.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요. 오케이, 해줘.
정보 한번 깔아줄래요? 있으면? 없죠. 없네. 희축 한번 주시고. 마무리. 아, 개빡치네, 진짜, 이거.
지역을 확보해라.
아, 이상한, 미친 쓰레기같이 장식으로 나왔는데?
주변 방비를 강화해야 한다.
아,
프라우드 무어 여군주, 실력을 발휘해주면 좋겠.
필요하신 분. 인행 갑시다.
물론이죠, 대영주.
인행.
대지공포의 정수는 아직 주인과 이어져 있습니다.
어, 법샘 쓰실 거예요? 드릴게요.
이 연결을 이용하면 위쪽의 요새로 통하는 길을 열 수 있을 거예요.